세인트 클레어 인더스트리의 마천루는 밤하늘을 찔렀다. 유리와 강철로 이루어진 기념비처럼 야망과 무자비한 효율성이 지배하는 세상이었다. 그 꼭대기층, 도시의 불빛이 아득한 카페트처럼 펼쳐지는 곳에 젊은 전략기획실장 알렉산더권이 앉아 있었다. 서른다섯. 날카로운 턱선과 냉철한 눈빛, 그의 모든 것은 성공을 위해 완벽하게 조율된 기계 같았다. 그는 숫자를 믿었고 감정은 변수일 뿐이라 여겼다. 알렉산더에게 인간은 그래프 위의 점, 혹은 목표 달성을 위한 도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특히 일 층 로비를 묵묵히 지키는 늙은 경비원, 사무엘 한 같은 존재는 더욱 그랬다. 사무엘은 알렉산더의 세계와는 정반대의 인물이었다. 예순을 훌쩍 넘긴 나이, 희끗희끗한 머리칼, 세월의 흔적이 역력한 주름진 얼굴. 그는 말이 없었고 존재감마저 희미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깊고 고요했다. 마치 이 거대한 빌딩의 모든 비밀을 알고 있다는 듯이. 매일 아침 알렉산더는 최고급 이탈리아 구두 소리를 또각거리며 로비를 가로질렀고 사무엘은 그저 조용히 고개를 숙여 인사할 뿐이었다. 알렉산더는 그 인사를 받는 것조차 시간 낭비라 여겼다. 그의 머릿속은 온통 다음 분기 실적, 경쟁사 분석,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인력을 감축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으니까. 저 늙은 경비원. 아직도 저 자리에 있군. 비효율의 상징이야. 알렉산더는 속으로 혀를 찼다. 한편 마케팅 부서의 신입사원 클로이 박은 달랐다. 그녀는 아직 이 냉혹한 세계에 완전히 물들지 않은 순수함과 따뜻한 마음을 간직한 젊은이였다. 매일 아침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며 사무엘 할아버지와 짧은 인사를 나누는 것은 그녀의 작은 즐거움이었다. 그녀는 사무엘의 깊은 눈빛에서 어떤 슬픔 혹은 외로움을 읽었고 알렉산더 실장의 냉랭한 태도에 남몰래 분개했다. 하지만 거대한 조직 속의 작은 톱니바퀴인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다. 그저 안타까운 마음으로 두 사람을 지켜볼 뿐 그녀는 알지 못했다. 그저 평범해 보이는 늙은 경비원과 냉혹한 젊은 임원, 그리고 자신 사이에 보이지 않는 운명의 실이 이미 얽히기 시작했다는 것을. 세인트 클레어의 화려한 외피 아래 인간적인 가치와 냉정한 효율성 사이에 보이지 않는 전쟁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비밀을 간직한 늙은 경비원이 서 있었다. 어쩌면 그가 바로 이 거대한 제국에 숨겨진 심장일지도 모를 일이었다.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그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될 뿐이었다. 알렉산더의 구두 소리가 차갑게 로비에 울려 퍼지면서 알렉산더 권의 아침은 늘 같은 패턴으로 시작되었다. 값비싼 이탈리아제 수제 구두가 세인트 클레어 인더스트리 본사 로비의 대리석 바닥 위를 또각이며 가로지르는 소리.
그 소리는 마치 그의 존재감을 알리는 전주곡과도 같았다. 직원들은 저마다 분주한 척 고개를 숙였고 로비의 공기는 싸늘하게 가라앉았다. 그의 시선이 향하는 곳에는 언제나처럼 늙은 경비원 사무엘 한이 서 있었다. 알렉산더는 그를 거의 투명인간 취급했다. 아니, 어쩌면 투명인간보다 못한 존재, 그의 완벽한 효율성의 세계에 존재하는 불필요한 오류 정도로 여겼을지도 모른다. 한 영감, 오늘따라 유난히 느려 보이는군. 혹시 어젯밤 잠이라도 설쳤나? 회의실로 향하던 알렉산더가 던진 말은 질문이라기보다는 조롱에 가까웠다. 사무엘은 그저 묵묵히 고개를 숙일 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드러나지 않았지만 깊게 팬 주름 사이로 스쳐 지나가는 미세한 떨림을 알렉산더는 눈치채지 못했다. 아니, 애초에 관심조차 없었다. 다음 주 이사회에 보고할 자료 말인데 경비 인력 감축안 포함시키는 거 잊지 말게. 특히 저런 연로하신 분들부터. 그는 자신의 비서에게 지시하며 사무엘을 턱짓으로 가리켰다. 연로하신 분들이라는 단어에 힘을 주면서 그 말은 칼날처럼 사무엘의 가슴에 날아와 박혔지만 그는 여전히 미동도 없었다. 마치 폭포 속의 늙은 나무처럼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킬 뿐이었다. 이 모든 광경을 조금 떨어진 곳에서 지켜보던 클로이 박은 저도 모르게 주먹을 꽉 쥐었다. 그녀의 눈에는 알렉산더의 오만함과 사무엘의 처연한 모습이 교차하며 불꽃이 튀었다. 어떻게 저렇게까지 사람을. 그녀는 작게 중얼거렸지만 그 소리는 로비의 냉랭한 공기 속에 묻혀버렸다. 그녀는 출근길에 따뜻한 커피 한 잔을 건네며 사무엘에게 말을 걸어보려 했지만 그는 늘 정중하게 사양했다. 그저 희미한 미소와 함께 괜찮습니다, 박양이라고 말할 뿐이었다. 그 미소 뒤에 숨겨진 깊은 슬픔을 클로이는 어렴풋이 감지하고 있었다. 어느 비 오는 오후, 알렉산더는 중요한 외부 미팅을 마치고 회사로 돌아왔다. 그의 손에는 수십억짜리 계약서가 들려 있었고 얼굴에는 만족감과 오만함이 뒤섞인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 그때 정문 앞에서 비를 맞으며 서 있는 사무엘을 발견했다. 그는 우산도 없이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꼼짝도 않고 서 있었다. 아직도 저러고 있군. 비효율의 극치야. 알렉산더는 혀를 차며 중얼거렸다. 그리고는 사무엘을 지나쳐 엘리베이터로 향하려 했다. 바로 그때 사무엘이 그를 불렀다. 아주 낮은, 그러나 이상하게도 로비 전체에 울려 퍼지는 듯한 목소리였다. 권 실장님.
알렉산더는 마치 벌레라도 본 듯한 표정으로 뒤를 돌아보았다. 뭐지, 이 영감탱이가? 그의 눈썹이 꿈틀거렸다. 사무엘은 천천히 알렉산더에게 다가왔다. 그의 손에는 낡고 빛바랜 가죽 수첩 하나가 들려 있었다. 비에 젖어 축 처진 그의 어깨는 더욱 왜소해 보였다. 하지만 그의 눈빛만은 달랐다. 이전의 공허함 대신 형형한 빛이 감돌고 있었다. 마치 오랫동안 잠자던 화산이 깨어나는 듯한 그런 눈빛이었다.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의 목소리는 여전히 낮았지만 그 안에는 거부할 수 없는 어떤 힘이 실려 있었다. 알렉산더는 자신도 모르게 침을 꿀꺽 삼켰다. 평소에 그라면 당장 소리를 지르며 그를 내쫓았겠지만 이상하게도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왠지 모를 위압감 혹은 불길한 예감 같은 것이 그의 온몸을 감싸는 듯했다. 로비의 모든 시선이 두 사람에게 집중되었다. 웅성거림조차 사라진 숨막히는 정적 속에서 사무엘은 천천히 입을 열기 시작했다. 그의 손에 들린 낡은 수첩이 앞으로 펼쳐질 폭풍의 전조처럼 느껴졌다. 그 수첩 안에는 무엇이 담겨 있을까? 클로이 박은 숨을 죽인 채 그 광경을 지켜보았다. 그녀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다. 어쩌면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것이 바뀔지도 모른다는 강렬한 예감이 그녀를 사로잡았다. 로비의 거대한 시계추가 째깍거리는 소리만이 다가올 운명의 시간을 재촉하고 있었다. 로비의 숨막히는 정적을 깨고 사무엘 한의 낮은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의 손에 들린 낡은 수첩은 마치 판도라의 상자처럼 어떤 비밀을 감추고 있을지 모를 불길함을 풍겼다. 알렉산더 권은 여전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를 쏘아보고 있었지만 사무엘의 눈빛은 더 이상 과거에 공허한 그것이 아니었다. 수십 년 묵은 화산이 드디어 폭발하려는 듯 그의 눈에는 침묵 속에 감춰왔던 격렬한 감정들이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권 실장, 아니, 알렉산더. 사무엘은 처음으로 그의 이름을 불렀다. 그 부름은 낯설면서도 기묘한 무게감을 지니고 있었다. 자네 아버님, 권재형회장님. 그분과 내가 이 세인트 클레어의 첫 삽을 함께 떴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 순간 로비는 얼어붙었다. 알렉산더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고 그의 눈동자는 걷잡을 수 없이 흔들렸다. 뭐, 무슨 헛소리야, 영감탱이가. 그는 애써 태연한 척 소리쳤지만 목소리는 심하게 떨리고 있었다. 사무엘은 대답 대신 낡은 수첩을 펼쳐 보였다. 빛바랜 흑백 사진 한 장, 젊은 시절의 사무엘과 지금은 고인이 된 알렉산더의 아버지 권재형회장이 나란히 서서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었다.
그 뒤로는 이제 막 기초 공사가 시작된 세인트 클레어 빌딩의 허허벌판이 보였다. 사진 속 젊은 사무엘의 눈빛은 야망과 열정으로 빛나고 있었다. 우리는 꿈이 있었네. 단순한 빌딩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공간, 인간 중심의 기업을 만들고 싶었지. 밤낮 없이 일했고 맨주먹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네. 자네 아버님은 늘 말씀하셨지. 사무엘, 우리는 돈이 아니라 사람을 남기는 사업을 해야 하네. 그 약속, 그 신념. 그게 바로 이 회사의 뿌리였네. 사무엘의 목소리는 때로는 격정적으로, 때로는 깊은 슬픔에 잠겨 로비 전체를 울렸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잊혀진 역사였고 변질된 이상에 대한 통렬한 고발이었다. 그는 수첩의 다른 페이지들을 넘기며 말을 이어갔다. 회사 설립 초기의 어려움, 동료들과의 우정, 그리고 권재형 회장과의 뜨거운 약속들. 그 모든 것이 생생하게 되살아나는 듯했다. 한편 이 모든 상황을 숨죽여 지켜보던 클로이 박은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글썽였다. 그녀는 사무엘 할아버지의 깊은 눈빛 뒤에 숨겨진 사연이 이토록 거대하고 슬픈 것일 줄은 상상도 못했다. 그녀는 어렴풋이 알렉산더 실장이 왜 그토록 사무엘 할아버지를 미워했는지 혹은 두려워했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아마도 그는 아버지의 그림자 혹은 자신이 애써 외면하려 했던 회사의 진짜 모습을 사무엘에게서 보았기 때문이리라. 그런데 지금 이게 뭔가? 사무엘의 목소리가 갑자기 높아졌다. 그의 눈빛은 알렉산더를 향해 불타오르고 있었다. 효율. 실적. 그런 것들 뒤에 숨어서 자네는 지금 뭘 하고 있는 건가? 사람을 숫자로만 보고 늙고 병들었다는 이유만으로 헌신자처럼 내팽개치려 하고 있지 않은가? 이게 자네 아버님이 그토록 지키고 싶어 했던 세인트 클레어의 모습이란 말인가? 알렉산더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의 얼굴은 분노와 수치심, 그리고 알 수 없는 어떤 감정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그는 뒷걸음질 치려 했지만 사무엘의 시선은 그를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었다. 자네는 자네 아버님을 배신했네. 그리고 이 회사를 배신했어. 사무엘의 마지막 말은 마치 사형 선고처럼 로비에 울려 퍼졌다. 바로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며 현 세인트 클레어의 씨이오이자 알렉산더의 사촌형인 데이비드 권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눈빛은 착잡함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천천히 사무엘과 알렉산더에게 다가왔다. 한 이사님. 아니, 사무엘 아저씨. 그동안 정말 죄송했습니다. 데이비드 권은 깊이 고개를 숙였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참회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는 알렉산더를 향해 돌아섰다. 그의 눈빛은 이제 차갑게 빛나고 있었다. 알렉산더, 자네는 당분간 모든 업무에서 손떼게. 그리고 감사팀의 조사를 받게 될 거야. 클로이 박은 자신도 모르게 작게 탄성을 내뱉었다. 모든 것이 한순간에 뒤바뀌는 듯했다. 어쩌면 이것이 끝이 아닐지도 모른다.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 오랫동안 곪아 터진 상처를 도려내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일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그녀의 온몸을 전율케 했다. 사무엘한, 그저 평범한 늙은 경비원으로만 보였던 그의 손에 들린 낡은 수첩이 이제는 거대한 세인트클레어 제국의 운명을 뒤흔드는 열쇠가 되어 있었다. 그의 다음 행동은 무엇일까? 이 폭풍은 어디로 향하게 될까? 로비의 공기는 여전히 무겁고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해 있었다. 로비의 무거운 침묵을 가르고 데이비드 권 씨이오의 차가운 목소리가 알렉산더 권에게 감사팀의 조사를 받으라는 통보를 내렸다. 그 순간 세인트클레어 인더스트리 창립 사십 주년 기념 행사에 화려했던 분위기는 싸늘하게 얼어붙었다. 모든 하객과 직원들의 시선은 충격과 불신, 그리고 일말의 통쾌함이 뒤섞인 채 단상 아래의 세 남자에게 고정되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회사의 빛나는 미래를 역설하며 자신의 공을 한껏 과시하려던 알렉산더권, 그의 얼굴은 이제 하얗게 질려 있었고 잘 다듬어진 머리칼은 땀으로 축축했다. 그는 무언가 항변하려 했지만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다. 그저 믿을 수 없다는 듯 데이비드 권과 그 옆에 선 사무엘 한을 번갈아 쳐다볼 뿐이었다. 클로이 박은 자신도 모르게 손으로 입을 가렸다. 심장이 터질 것처럼 두근거렸다. 그녀는 사무엘 할아버지에게 어떤 비밀이 있을 것이라고는 어렴풋이 짐작했지만 그것이 이토록 거대한 파장을 불러일으킬 줄은 꿈에도 몰랐다. 평생을 잊지 못할 순간이었다. 데이비드 권은 착잡한 표정으로 하객들을 향해 돌아섰다. 오늘 세인트클레어 인더스트리의 창립 사십 주년을 맞아 저희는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약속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미래는 과거의 교훈을 잊지 않는 데서 시작한다고 믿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엄숙했지만 강당 전체를 압도하는 힘이 있었다. 잠시 후 이 자리에는 저희 세인트 클레어의 또 다른 이름이자 숨겨진 역사이신 한 분이 오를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잠시 잊고 지냈던 우리의 참마음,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합니다.
데이비드 권의 말이 끝나자 장내의 모든 조명이 무대 한쪽으로 집중되었다. 그리고 그곳에서 허름한 경비원 복장이 아닌 단정하지만 기품 있는 정장을 입은 사무엘 한이 천천히 걸어 나왔다. 그의 등장은 그 자체로 충격이었다. 수군거림이 파도처럼 일었다. 저 사람이 경비원 아니야? 무슨 일이지? 데이비드 권 대표가 직접 소개하다니. 사무엘 한은 단상 중앙에 섰다. 수십 년 만에 다시 서보는 공식적인 자리였다. 그의 눈빛은 만감이 교차하는 듯했지만 이내 깊고 단단한 빛을 띠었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잠시 숨을 골랐다. 강당 안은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을 만큼 적막했다. 알렉산더 권은 의자에 거의 쓰러질 듯 앉아 넋 나간 표정으로 사무엘을 응시했다. 그의 머릿속은 혼돈 그 자체였다. 이 모든 것이 현실이 아니길 바랐지만 사무엘의 존재감은 그 어느 때보다도 선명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무엘 한입니다. 그의 첫마디는 조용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강당 전체를 짓눌렀다. 혹은 여러분 중 몇몇 분들은 저를 한 영감으로 기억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의 말에 몇몇 임원들의 얼굴이 굳어졌다. 사십 년 전, 저는 고인이 되신 권재형회장님과 함께 이 세인트 클레어의 첫 벽돌을 쌓았습니다. 우리는 가진 것 없는 젊은이들이었지만 꿈과 열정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꿈은 단순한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며 사회에 기여하는 기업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인트 클레어의 정신이자 우리가 목숨처럼 지키고자 했던 약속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회한에 잠겼고 때로는 불같은 열정을 토해냈다. 그는 지난 몇 달간 경비원으로서 지켜본 회사의 현실을 담담하지만 날카롭게 지적했다. 실적 지상주의, 비인간적인 효율성 경쟁, 그리고 그 과정에서 소외되고 잊혀가는 인간적인 가치들. 저는 보았습니다. 서로의 눈을 마주치지 않고 오직 자신의 이익만을 쫓는 사람들. 젊다는 이유로 오만하고 늙었다는 이유로 무시당하는 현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효율이라는 이름으로 정당화하는 조직 문화를 말입니다. 사무엘의 시선은 알렉산더 권에게 향했다. 알렉산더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다. 아니, 할 수 없었다. 그의 어깨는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권재형회장님은 늘 말씀하셨습니다. 기업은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다, 라고. 저는 그분의 아들인 데이비드 권 대표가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세인트 클레어 가족 여러분이 그 말씀을 잊지 않으셨기를 바랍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객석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클로이 박은 눈물을 닦아낼 생각도 잊은 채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뜨거운 감동과 함께 정의가 살아있다는 안도감이 차올랐다. 오늘 이 자리를 빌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세인트 클레어는 변해야 합니다. 숫자와 실적 뒤에 가려진 인간의 가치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지난 사십 년의 역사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다가올 미래를 당당하게 맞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사무엘 한이 연설을 마치고 고개를 숙이자 처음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하지만 이내 한 사람, 두 사람, 박수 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강단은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다. 어떤 이들은 눈물을 흘렸고 어떤 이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다. 그 박수 소리는 마치 세인트 클레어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우렁찬 함성처럼 들렸다. 데이비드 권은 다시 단상으로 올라와 사무엘 한의 손을 잡았다. 그리고 하객들을 향해 선언했다. 오늘부로 사무엘 한 공동 창업주께서는 세인트 클레어 인더스트리의 명예 고문으로 위촉되셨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알렉산더권 실장은 모든 보직에서 해임되며 즉시 감사에 착수할 것입니다. 알렉산더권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의자에 주저앉았다. 그의 손에서 힘없이 흘러내린 축서 원고가 바닥에 나뒹굴었다. 화려했던 그의 가면은 산산조각 났고 그 아래에는 초라하고 비참한 민낯만이 남아있었다. 그 순간 강당의 모든 조명이 꺼지고 무대 뒤편의 대형 스크린에 빛바랜 흑백 사진 한 장이 떠올랐다. 젊은 시절의 권재형회장과 사무엘한이 함께 삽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는 세인트 클레어의 첫 시작을 알리는 바로 그 사진이었다. 사진 속 두 젊은이의 눈빛은 마치 오늘 이 순간을 예견이라도 한 듯 뜨겁게 빛나고 있었다. 그 빛은 이제 세인트 클레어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길을 비추는 등대가 될 터였다. 창립 사십 주년 기념 행사의 마지막을 장식했던 빛바랜 흑백 사진의 잔상은 마치 새로운 시대의 서곡처럼 세인트 클레어 인더스트리 전체에 깊은 여운을 남겼다. 그날 이후 회사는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에 휩싸였다. 알렉산더권은 모든 보직에서 즉시 해임되었고 그의 이름 앞에는 전략기획실장이라는 화려한 수식어 대신 감사 대상이라는 냉혹한 꼬리표가 붙었다. 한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던 그의 권세는 한낱 신기루처럼 사라졌고 그가 쌓아올린 효율성의 제국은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렸다. 그의 측근들 역시 줄줄이 조사를 받거나 한직으로 밀려났고 회사 내부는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긴장감에 휩싸였다. 하지만 그 긴장감 속에는 묘한 해방감과 기대감이 공존했다. 오랫동안 곪아왔던 상처가 드디어 터져나왔고 이제는 새살이 돋아날 차례라는 희망이었다. 데이비드 권 씨이오는 신속하고 단호하게 조직 문화 쇄신에 착수했다.
그의 첫 번째 조치는 사무엘 한 공동 창업주를 명예고문으로 공식 위촉하고 그의 집무실을 씨이오 집무실 바로 옆에 마련하는 것이었다. 또한 인간 중심 경영혁신위원회라는 새로운 조직을 발족시키고 사무엘 한에게 위원장직을 정중히 요청했다. 사무엘 한은 처음에는 극구 사양했다. 그는 평생을 그림자처럼 살아왔고 이제 와서 어떤 직함이나 명예를 탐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다. 하지만 데이비드 권의 간곡한 설득과 무엇보다 회사의 미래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그의 진정성에 마음이 움직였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마지막 힘까지 보태겠습니다. 그의 낮은 목소리에는 비장함마저 서려 있었다. 위원회는 즉시 활동을 시작했다. 가장 먼저 실적 지상주의와 비인간적인 경쟁을 부추겼던 과거의 인사평가 시스템을 전면 재검토하고 협력과 소통, 그리고 개인의 성장을 중시하는 새로운 평가 기준을 도입했다. 또한 비정규직 처우 개선, 장기 근속자 오 대 프로그램, 그리고 무엇보다 직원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반영하는 소통 채널 강화에 주력했다. 세인트 클레어의 목소리라는 익명 게시판이 개설되었고 직원들은 그동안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불만과 건의사항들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놀랍게도 그 목소리들은 대부분 회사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좋은 회사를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애정 어린 제안들이었다. 클로이 박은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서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활동했다. 그녀는 위원회의 젊은 실무진으로 합류하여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조직에 활력을 불어넣었다. 특히 그녀는 사무엘 한의 곁을 지키며 그의 철학을 배우고 그것을 젊은 세대의 감각에 맞게 재해석하여 회사 정책에 반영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때로는 그의 오래된 수첩에 적힌 빛바랜 이야기들을 밤새도록 정리하기도 했고, 때로는 그의 따뜻한 격려에 힘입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과감하게 제시하기도 했다. 사무엘 한에게 클로이는 마치 손녀딸 같은 존재였고, 클로이에게 사무엘 한은 인생의 등대 같은 스승이었다. 회사의 분위기는 눈에 띄게 달라졌다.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딱딱한 침묵 대신 정겨운 아침 인사가 오갔고, 구내 식당에서는 서로의 안부를 묻는 따뜻한 대화가 넘쳐났다. 야근과 주말 근무는 눈에 띄게 줄었고, 대신 직원들의 자율적인 스터디 그룹이나 동호회 활동이 활발해졌다. 효율이라는 단어는 여전히 중요했지만 그 앞에 인간적인이라는 수식어가 항상 따라붙었다. 세인트 클레어는 마치 오랫동안 앓았던 병을 이겨내고 건강을 되찾은 사람처럼 서서히 생기를 되찾아갔다. 물론 모든 것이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변화에 저항하는 세력도 있었고 과거의 관행에 익숙한 직원들의 혼란도 있었다. 하지만 사무엘 한과 데이비드 권, 그리고 클로이 박을 비롯한 많은 직원들의 노력은 거대한 흐름을 바꾸기에 충분했다. 그들은 알고 있었다. 진정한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용기와 실천이 모여 만들어가는 긴 여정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여정의 끝에는 분명 더욱 단단하고 따뜻한 세인트 클레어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세인트 클레어 인더스트리의 이야기는, 그리고 그 중심에 섰던 늙은 경비원 사무엘 한과 젊은 이상주의자 클로이 박의 이야기는 단순한 기업 내부의 파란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가 만들어낸 파문처럼 우리 사회 전체의 인간 존중과 겸손의 가치, 그리고 진정한 리더십의 의미에 대한 깊은 성찰을 던져주었다. 화려한 성공 신화 뒤에 가려진 개인의 희생과 효율성이라는 이름 아래 묵살되었던 인간적인 가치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사람들은 다시 한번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한 것인지 되묻기 시작했다. 사무엘 한, 그는 평생을 그림자처럼 살아왔지만 그의 삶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울림이었다. 그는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와 묵묵히 세상을 관조했다. 그의 침묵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었다. 그것은 폭풍전야의 고요함이었고 진실을 향한 오랜 기다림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입을 열었을 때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웅변보다도 강력한 힘으로 세상을 뒤흔들었다. 그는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진정한 권위는 직함이나 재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 용기와 타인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변치 않는 신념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클로이 박, 그녀는 어쩌면 우리 시대 젊은이들의 초상일지도 모른다. 불의를 보고 분노할 줄 아는 순수한 열정과 작은 힘이나마 보태고자 하는 용기. 그녀는 거대한 조직의 부조리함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고 사무엘 한이라는 뜻밖의 스승을 만나면서 자신의 신념을 더욱 단단하게 키워나갔다. 그녀의 모습은 우리에게 일깨워준다. 세상은 저절로 바뀌지 않는다고. 누군가의 용기 있는 외침과 작은 실천들이 모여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바로 우리 자신 안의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데서 출발한다는 것을 말이다. 세인트 클레어 인더스트리의 유산은 더 이상 최첨단 빌딩이나 눈부신 실적만으로 평가되지 않을 것이다. 진정한 유산은 위기의 순간에 회사를 바로 세웠던 한 노인의 지혜와 용기, 그리고 그 가치를 이어받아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젊은 세대의 열정 속에 살아 숨 쉴 것이다. 기업의 본질은 이윤 추구를 넘어 인간을 위한 가치를 창조하고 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데 있다는 평범하지만 위대한 진리를 세인트 클레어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서야 깨달았다. 이제 사무엘 한은 더 이상 로비의 외로운 경비원이 아니다.
그는 세인트 클레어의 살아있는 역사이자 흔들리지 않는 정신적 지주이다. 그의 집무실 창밖으로는 여전히 분주한 도시의 풍경이 펼쳐지지만 그의 시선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다. 그는 창문 너머 새롭게 태어날 세인트 클레어의 미래, 그리고 그 미래를 만들어갈 젊은이들의 빛나는 눈동자를 바라보고 있다. 그의 입가에는 잔잔한 미소가 떠오른다. 마치 이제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았다는 듯이, 혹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듯이. 그 미소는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희망의 메시지일지도 모른다.